오늘 함께 말씀 나눌 본문은 로마서 오 장 일 절로 육 절 말씀입니다. 사실 이 본문은 일 절로 십일 절까지 한 단락의 본문입니다. 그리고 일 절로 십일 절까지 한 단락에서 핵심 단어가 있는데요. 화평과 즐거움이라는 겁니다. 화평과 즐거움. 일 절과 이 절 그리고 십일 절에 반복적으로 나오는 화평 혹은 화목 그리고 즐거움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를 우리가 살펴보면서 오늘 설교를 좀 시작하길 원합니다. 먼저 화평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일 절 보십시오. 일 절 보시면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 성도, 그 성도가 누리는 것이 화평이다, 이렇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거죠. 화평은 우리가 한자말로 이해하면 쉽습니다. 화목과 평화, 그것의 줄임말이다. 화해와 평화, 그것의 줄임말이다. 이렇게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를 했죠. 범죄에서 세상에 죄가 들어왔습니다. 세상에 죄가 들어오자 가장 먼저 한 것이 사람과 하나님을 원수로 만드는 일이었습니다. 관계가 완전히 깨어져 버렸습니다. 이 원수됨을 한마디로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 여러 사전을 찾아보면서 어, 살펴보니까 증오라는 말이 최고로 맞는 것 같더라고요. 그냥 영어로 dislike가 아니고 hate입니다. hate. 하나님은 죄를 싫어하십니다. 죄를 증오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빛과 어둠이 공존할 수 없는 것처럼 하나님은 죄와 함께 하실 수 없는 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만 죄를 싫어하는 것이 아니고 죄도 하나님을 싫어합니다. 아니요, 하나님을 증오합니다. 죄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기 싫어하고 그분의 다스림과 통치를 받는 일을 견딜 수 없이 미워하는 게 죄입니다. 그러므로 화해가 화목이 다 깨어져 버린 거죠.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고 죄는 하나님을 미워하기 때문에 더 이상 화목의 여지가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런데요, 복음이 우리에게 희망을 던져줍니다. 복음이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시나 죄인은 사랑하신다. 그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죄인이 죄의 종노릇하며 죄와 한패가 되어서 하나님을 증오하고 미워하고 업신여기고 만홀히 여기는 그런 악행을 저지르지만 하나님은 죄인을 사랑하세요.
죄인을 불쌍히 여기시고 죄인을 끝까지 기다리십니다. 그것이 바로 복음의 메시지입니다. 그리하여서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지요. 그리고 십자가에서 화목 제물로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완전히 갈라져 버린 인간과 하나님의 사이를 화해시키셨습니다. 그것이 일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이것이 가능해졌고 이것이 기쁜 일이 되었다, 이렇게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요, 이 절로 계속 가보시면 이 화목의 화해의 일뿐만 아니라 훨씬 더 적극적인 것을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이 절 보십시오. 또한, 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화목, 화해는 상태입니다. 하나님과의 국면이 회복된 그 모습입니다. 하지만 이 절에서 말하는 즐거움은 무엇입니까? 훨씬 더 역동적인 것입니다. 매일매일 우리가 삶에서 누리고 느끼는 신앙의 감정, 영어로는 religious affection이라고 말하는데 신앙의 그 감정을 지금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신앙의 감정이 얼마나 강력한 것인가 하면, 우리가 누리게 되는 즐거움이 얼마나 강한 것인가 하면 삼 절 상반절 보십시오. 삼 절 상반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환난 중에도 이 즐거움을 끊을 수가 없다. 이 즐거움을 막을 수가 없다라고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 일이 가능합니까? 환난 중에, 고난 중에, 어려움 중에 어떻게 즐거워하는 것이 가능합니까? 그것은 우리가 앞서 보았던 것처럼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화목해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화목해 됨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모든 좋은 것들을 받아 누리게 되는 겁니다. 우리를 끝까지 포기하시지 않고 단단히 붙들고 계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누림으로 어떠한 상황에서도 그 즐거움을 잃지 않게 되는 거죠. 여러분에게 이 즐거움이 있습니까? 내 손에 무언가 잡혀 있기 때문이 아니고, 내 눈에 어떤 결과가 선명하게 보이기 때문이 아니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에, 그분은 철석같이 믿을 분이 되시기 때문에 나는 즐겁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성도의 차이와 다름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삼 절에서는요, 그뿐만 아니라, 그것 때문에 즐거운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알기 때문에 즐겁다, 이렇게 말합니다. 삼 절 하반절에 다만 이뿐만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환난 중에 어떻게 즐거워할 수 있습니까? 환난 그 자체가 좋기 때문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지요. 환난 그 자체가 좋기 때문이 아니고 환난 안에서 인내하게 되면 이 인내가 연단으로 이어질 거고 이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것을 내가 알기 때문에 즐거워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환난이 닥쳐왔습니다. 그런데 그 환난에 굴복하지 않고 인내와 연단이라는 계단을 한 계단씩 밟고 올라가서 참된 소망에 이르는 줄 알기 때문에 즐거워한다. 오늘 우리는 이 인내와 연단, 소망이라는 것을 보면서 이 즐거움이 구체적으로 어떤 것이고 어떻게 누릴 수 있는 것인지 같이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인내입니다. 인내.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 땅의 화두는 인내랑은 좀 거리가 멉니다. 타이밍, 속도, 이런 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의 아주 핵심적인 화두입니다. 소위 눈치가 빨라야지 먹고 살 수 있습니다. 치고 빠지는 타이밍을 놓치면 크게 손해를 보거나 큰 해를 입게 되는 것이 이 땅입니다. 하지만 신앙은 다릅니다. 예수님을 믿다가 환난과 역경과 고난과 어려움이 찾아온다고 해서 빨리 신앙적인 결단을 포기하고 세상적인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삼 절에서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환난이 찾아오면 인내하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 인내를 제가 헬라어로 찾아봤습니다. 휘포모네라는 이름으로 헬라어로 적혀 있더라고요. 잘 몰라요. 그래서 사전을 찾아보니까 휘포라는 말은 아래에 라는 뜻이고 모네는 견디다 라는 말이에요. 고난이 찾아오면 그 고난의 아래에 서서 끝까지 뚝심 있게 버티고 우리가 가진 바, 우리가 믿는 바 신앙을 끝까지 고수하는 것을 우리는 인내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신앙의 아주 중요한 덕목입니다. 세상은 너무 빠르게 변해가고 세상은 빨리 태도와 입장을 바꾸어서 정말 될성부른 길에 줄 서라 이렇게 알려주지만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신뢰하며 인내하고 버티는 것을 붙들게, 붙들게 되고 그것을 붙잡아야 한다라고 말씀은 가르쳐줍니다.
성도가 이렇게 인내하고 결단하는 것은 아주 아름다운 일입니다. 그런데 성도가 이렇게 인내하면 그 다음에 찾아오는 것이 무엇입니까? 강물 같은 평화, 이렇게 말하면 여러분 진짜 대단하신 분입니다. 성도가 인내하면 찾아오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공포와 조급함입니다. 공포와 조급함. 우리가 말씀대로 인내하겠다고 딱 결단하고 정말 우리 앞에 놓여진 삶을 딱 마주서면 가장 먼저 찾아오는 것은 공포와 두려움, 그리고 조급함입니다. 두려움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하는 건 인내가 아니야. 바보 같은 짓이야. 그렇게 고집스럽게 버티면 망하는 거 이외에 또 뭐가 있겠어? 포기해 라고 말합니다. 조급함은 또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이 정도 했으면 충분히 했어. 주변을 둘러봐. 너처럼 그렇게 어리석게 참고 견디는 사람 아무도 없잖아. 너도 빨리 움직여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이러한 두려움과 조급 중에 넘어지기 너무나 쉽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시고 우리 삶을 책임지고 계신다라는 그 화평의 복음에 두 발을 굳게 딛고 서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는 끝까지 버텨야 합니다. 사단의 전략을 잘 분별하고 끝까지 버틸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버티다가 힘들면, 버티다가 포기하고 싶으면, 버티다가 그만하고 싶고 자괴감이 들면 여러분 눈을 드셔야 해요. 눈을 드셔서 누구를 바라보셔야 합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셔야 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삼십삼 년간 인간으로 사셨습니다. 그때 예수님의 삶은 한마디로 인내의 삶이었다라는 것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요단강에서 세례 받으셨죠. 사십 일 동안 주리셨습니다. 그리고 마귀가 찾아와서 시험을 합니다. 어떤 시험입니까? 빠름에 대한 시험입니다. 조급함에 대한 시험입니다. 사람 앞에 빨리 너의 영광을 드러내고 그리스도로 인정받기를 원하는 그런 마귀의 유혹에 하나님은, 우리 주 예수님은 굴복하지 않으셨습니다. 인내하셨지요. 그리고 삼 년 육 개월 동안 그 공생애를 사시면서도 그분은 인내의 삶을 사셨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성실하게 걸어가셨습니다. 내일을 위해서 오늘을 소모하는 것이 아니고 오늘이 하루가 얼마나 소중한지, 얼마나 하나님 앞에 영광스럽고 가치로운 날인지 알아서 그날 하루하루를 우리 주님께서는 사셨습니다. 제자들을요 가르치셨어요.
병자를 고치셨습니다. 귀신을 쫓아내셨습니다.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치시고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요, 묵묵히 꾸준히 인내하며 한 걸음 한 걸음씩 십자가를 향하여 나아갔습니다. 너무 불경스러운 표현인지 모르겠지만 저는 원고에 이렇게 적어 놓았습니다. 꾸역꾸역 그 십자가를 향하여 걸어가셨다. 우리 주님이 얼마나 많은 어려움이 있으셨는지 우리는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여우도 굴이 있는데 나는 내 머리 둘 곳도 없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은 하루가 멀다 하고 싸우고 사람들은 예수님을 손가락질하고 욕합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은 꾸역꾸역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모든 것을 인내하시고 세상이 말하는 가장 미련한 자리로 나아가셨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 주님이 그렇게 십자가를 참으셨던 결과가 무엇입니까? 그 결과는 빌립보서 이 장 구 절로 십일 절에 아주 영광스럽게 드러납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빌립보서 이 장 구 절로 십일 절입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그리스도의 인내의 결과는 그가 진짜라는 것을 세상에 온전히 드러내셨습니다. 그가 참 하나님이시고 참 메시아라는 그 사실을 온 천하에, 땅 위에, 땅 아래, 땅에 사는 모든 자들에게 드러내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의 인내를 기억하고 하루하루를 신실하게 살아갈 때 우리에게 예비되어 있는 결과가 무엇인 줄 아세요? 우리가 진짜 배기로 드러나는 것. 우리가 진짜 배기로 드러나는 것이 바로 인내의 결과입니다. 그것을 오늘 성경은 연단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연단이다. 이 연단은 헬라어로 도키메라는 것입니다. 증명 혹은 검증이라는 뜻이에요. 여러분이 디모데 전서를 배울 때 경건에 이르도록 내 자신을 연단하라 이 말씀 배웠던 거 기억하시죠? 그렇죠? 그런데 이 연단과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연단은 전혀 다른 단어입니다. 경건에 이르도록 내 자신을 연단하라 하는 이 연단은 김나조라는 훈련이란 뜻이에요. 경건에 이르도록 내 자신을 훈련하라 라는 뜻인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도키메라는 연단은 증명 혹은 검증입니다. 불순물을 제거하는 재련의 과정을 통해서 진짜 배기로 드러나는 것.
인내가 연단을 낳는데요. 우리가 그리스도를 붙들고 신앙 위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인내할 때 우리가 진짜 배기로 드러난다 하는 겁니다. 욥기에서 나오는 우리가 너무 사랑하는 표현 있지요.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과 같이 나아오리라. 이거예요, 이거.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연단이 바로 이겁니다. 뒤로 물러서지 않고 인내하면 세상이 무엇라고 해도, 세상이 조롱하고 비방하고 속이고 잘못된 길로 걸어간다고 말할 때 우리가 말씀 딱 붙들고 인내하고 따라가면 우리가 진짜 배기로 드러난다. 진짜 예수 닮은 사람, 진짜 하나님의 백성으로 드러난다라고 오늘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진짜 배기들이 가지고 있는 공통점이 있어요. 여러분, 이것을 기준으로 삼아서 자기 자신을 한번 들여다보십시오. 진짜 배기들이 가지는 공통점이 삶의 우선순위가 다르다라는 겁니다. 삶의 우선순위가 다르다. 진짜 배기들의 삶의 우선순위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거 한번 기억하시면 정말로 오랫동안 여러분이 진짜 배기의 우선순위를 알 수 있을 거예요. 뭐냐면요, 조이라는 말입니다. 조이. 조이 선교회가 쓰는 그것인데요. Jesus first, other second, you third. 하나님이 제일 먼저, 그리고 이웃이 두 번째, 그리고 내가 마지막이라는. 진짜 배기들이 가지고 있는 삶의 우선순위의 공통점입니다. 인내의 시간을 통해서 정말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드러난 그 사람들만 가질 수 있는 멋과 결입니다. 세상은요, 끝없이 끝없이 자기중심적인 세상이에요. 자기중심성과 이기성에 똘똘 뭉친 사람들이 주도권을 잡고 있는 세상이다 보니 이기적인 것을 멋있다라고 잘못 이해하도록 우리를 몰아붙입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이기적인 사람들의 삶을 보면 한편으로 우리 마음이 혹하면서 멋있어 보일 때도 있습니다. 어때요? 자기의 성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면서 살아갑니다. 정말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나에게 이익이 되는 것들을 꼼꼼하게, 어떻게 보면 간사하지만 어떻게 보면 지혜롭게 그것들을 추구합니다. 그리고 피로감이 쌓이면 어떻습니까? 딱 옆으로 물려두고 최고의 휴가와 여유를 즐기죠. 그렇죠? 남는 시간에 자기 개발을 하기도 합니다. 정말 자기중심적인 사람들은 승승장구하는 것 같고 그들의 인생이 계획대로 딱딱딱 맞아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근데 반대로요, Jesus first, Other second, you third 라고 사는 사람들은 비루해 보이고 비참해 보이고 언제 내 차례가 오나, 도대체 내 차례는 언제 오나 하는 것처럼 어리석어 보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죠. 이기적인 삶이 멋진 삶이 아니고 자기를 위한 삶이 행복을 보장해 주지 않는다는 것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 끝에는 엄청나게 공허하고 허무한 것이 있습니다. 근데 반대로요. 반대로 연단, 하나님 앞에 진짜 배기로 검증된 그 사람의 끝에는 뭐가 있어요? 영원한 약속. 다르게 말하면 참된 소망이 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 참된 소망이 무엇인지 우리가 마지막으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연단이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라 할 때 그 소망을 말하는 겁니다. 이 소망은 신학적으로는 두 개로 나눠 생각할 수 있겠죠. 하나는 성도가 이 땅에서 누리는 소망, 그리고 성도가 죽어서 천국에서 내세에서 누리는 소망, 이렇게 나누어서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현재에서 누리는 소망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갚아주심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미련하게 인내하고 나를 포기하고 하나님을 위하고 다른 사람을 위해 살 때 이대로 우리 삶은 끝나는 것이 아닌가, 우리 손에 잡히는 건 아무것도 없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하고 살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보여주세요. 그것이 끝이 아니다 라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의 갚아주심이 분명히 있다라는 것을 한치의 오차도 없이 우리 삶에 보여주시는 것, 그것이 소망입니다. 그런데요, 이 땅에서 보여주시는 그것은 그림자에 불과합니다. 누가 간증할 때 내가 하나님 잘 섬겼더니 내가 이런 거 이런 거 받았어요. 내가 하나님 잘 섬겼더니 하나님 이렇게 이렇게 갚아주셨어요. 너무 부럽잖아요. 그런데 그것은 그림자에 불과합니다. 우리가 영원한 나라 하나님의 앞에 갔을 때 하나님은 우리 눈에 있는 모든 눈물을 닦아주시고요, 우리에게 가장 적절한 상급으로 선물 주신다. 그렇게 성경은 분명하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내세의 소망, 장래의 소망이 있습니다. 저는 이 소망을 우리가 이해하기 쉽도록 역전의 은혜라고 한번 말해보고 싶어요. 역전의 은혜. 우리가 인내하고 버티고 때로는 사람들의 손가락질과 멸시와 몰 이해 가운데 마음이 아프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길을 꾸준히 꾸역꾸역 걸어갈 때 반드시 역전의 은혜가 있다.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십시오. 십자가를 다시 생각해 볼까요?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셨어요.
사람들이 그분이 십자가에 달려있을 때 뭐라고 말했습니까? 네가 진짜 메시아라면 십자가에서 내려와라. 내려와서 네가 진짜 메시아라는 걸 증명해라 라고 했어요. 근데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내려오지 않고 죽었어요. 돌아가셨어요. 사람들은 다 끝났다, 그러면 그렇지 라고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것을 모른 채로 끝났다, 우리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역전은 죽음 이후에 찾아왔습니다. 어떤 역전입니까? 부활이죠, 부활. 예수 그리스도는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심으로 승리하셨습니다. 이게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역전의 은혜입니다. 기독교는 십자가의 종교이기도 하지만 부활의 종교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부활이 없으면 십자가를 감당해낼 재간이 없어요. 여러분, 눈을 들어서 우리 구주께서 부활하신 그 부활을 바라보고 나 또한 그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입을 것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를 살아내는 겁니다. 예수님 뿐이겠습니까? 성경에 다니엘도 다윗도 거지 나사로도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역전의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마지막 때에, 마지막 때에 정말 하나님 때문에 눈물 흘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겠다고 몸부림치고 세상 가운데 멸시천대받고 이해받지 못했던 그 사람들은 하나님 품에서 영원토록 왕노릇하고 평안을 누리는가 하면, 세상의 사람들, 자기를 위하고 자기밖에 모르고 자기를 위해서 다른 사람을 사용했던 사람들은 바깥 어두운 곳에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그 역전을 성경은 같은 어조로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이렇게 얘기해도 이 역전의 은혜가 진짜 우리에게 찾아올까? 라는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우리의 삶이 고난의 한복판에 있을 때, 우리 삶이 환난의 한가운데 있을 때 정말 역전은 보이지 않는 안개 속에 있는 것 같잖아요. 그때 여러분 오 절과 육 절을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 오 절 육 절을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소망이 확실합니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소망의 근거가 나의 노력도, 나의 분투도, 나의 열심도, 나의 신앙의 깊이가 아니고 무엇 때문에요? 아직 우리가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는 자를 위하여 죽으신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라고 말합니다.
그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 우리는 결코 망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소망은 결코 끊어질 수 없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은혜를 바라보고 여러분, 바보 같은 선택을 좀 하시면서 사십시오. 뒤처지는 것 같아 보여도 재빠르게 줄을 바꾸어 서지 말고요. 인내하며 버티며 정말 이 길이 진짜라고 생각할 때 여러분, 그 길을 좀 걸어가 주십시오. 그리고 많은 성도들이 흉내만 내고 무늬만 크리스찬으로 드러나는 이 세상에 진짜 배기가 어디 있냐 하나님 찾을 때 하나님 여기 있습니다 할 수 있는 그런 성도들로 좀 드러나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과 같이 나아오리라 고백했던 욥과 같이 여러분 삶이 그렇게 드러나 주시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목을 제가 말씀 안 드렸는데요. 혹시 주보에서 오늘 제목을 한번 확인해 보셨나요? 회심의 제목을 하나 정했습니다. 우리는 느리게 걷자. 한번 해볼까요? 시작. 우리는 느리게 걷자. 이 말 속에 오늘 본문의 내용이 다 포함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빠름의 미학을 말하는 세상 가운데 느리면 도태되고 느리면 어리석고 느리면 바보 같고 느리면 망한다라는 이 세상 가운데 우리는 표대를 향하여 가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셨던 것처럼 한 발 한 발, 그 한 발 한 발 놓치지 않고 한 발 한 발 걸어서 정말로 복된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수험생들 이 자리에 있을 텐데요. 이 말씀을 듣고 있을 텐데요. 우리는 그렇게 쉽게 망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쉽게 버려지지 않습니다. 우리 구주께서 우리를 붙들고 있기 때문에 정말 약속을 의지하고 한 발 한 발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그렇게 살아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